공수 마을 1, 부산. 저는 지금 공수 마을에 와 있습니다. 분홍색 페인트 칠을 한 낡은 담벼락 밑에 무심한 눈으로 낯선 사람을 쳐다보는 늙은 개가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저는 광안리나 해운대보다 이곳 공수 마을이 좋습니다. 당신이 부산에 오신다면 이곳에 함께 오고 싶습니다. 여행지에서 누군가가 나를 떠올려 준다는 것은 행복한 일이다. 나는 그가 보낸 사진을 보고 멀리 붉은 등대가 있는 그림을 그려서 그에게 보내주었다. 답장이 왔다. 이 그림에는 무언가가 없습니다. 직접 와서 보고 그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수 마을 1, 부산이라는 그림은 빛바랜 칠성 사이다 파라솔과 정박 중인 붉은 여객선만 덩그러니 놓인 어딘가 부족한, 무언가가 빠진 것 같은 그런 그림이 되었다. 월요일 오후 6시 하얀종이 포비아 채널에 동영상이 업로드됩니다.